키워요.
두 번째, 준비, 레디, 천천히, 컷.
햇볕 보고 나뭇잎이 잘 자라게 떨어진 나뭇잎을 주워요. 키가 달라 들쭉날쭉 못나니 키 맞춰 잔디 깎아 좋아 좋아 깔끔해.
천천히.
짐짐펀 친구들과 예쁜 정원 만들어 룰루랄라 히야호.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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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너무 천천히, 너무 천천히. 멈추지 말고, 당황하지 말고, 정확하게, 정확히. 듣지 말고, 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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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고.
예쁘게 잘 자라렴.
됐어.
차례차례 하나 둘씩 자리에 쏙 울타리 만들어서 예쁜 꽃을 키워요. 햇볕 보고 나뭇잎이 잘 자라게 떨어진 나뭇잎을 주워요.
자, 오, 사, 삼, 이, 일, 그만.
키가 달라 들쭉날쭉 못나니 키 맞춰 잔디 깎아 좋아 좋아 깔끔해.
쉬었다가, 조금 빠르게, 팔십 퍼센트, 준비, 어떤 이제,
짐짐펀 친구들과 예쁜 정원 만들어 룰루랄라 히야호.
팔십 초 오십 초 정도다. 오케이?
짐짐펀 친구들 수고했어요.
자, 삼 초 전, 이, 일, 고! 빠르게!
짐짐펀 친구들 다 함께 봄 소풍 갈까요?
남자 손목으로, 손목으로, 손목으로.
오늘 하루 짐짐펀 신나는 소풍 우리 같이 소풍 가자.
멈추지 말고 괜찮아. 오케이. 쭉 발 똑바로.
Go go go!
오케이.
밀어주고 당겨줘 열심히 올라. 우와, 다 왔다. 하늘도 푸르구나.
음.
술래잡기 보물찾기 맛있는 도시락.
남녀 발 완전 뻗어. 발 완전 뻗어.
우와, 매일매일 기다려져 소풍이 제일 좋아.
오케이.
예! 오늘 하루 짐짐펀 신나는 소풍 우리 같이 소풍 가자. Go go go!
그만.
밀어주고 당겨줘 열심히 올라.
아, 이번에 트레이너 더블 언더.
우와, 다 왔다. 하늘도 푸르구나.
그만은 일, 일, 이, 일, 일, 이. 할 수 있지?
술래잡기 보물찾기 맛있는 도시락.
어? 안 되면 일 되면 이 하나. 할 수 있는 만큼만.
우와, 매일매일 기다려져 소풍이 제일 좋아.
트레이너 빠르게 이 단계 준비. 이, 고!
함께했던 그 자리는 깨끗이 정리해.
발 똑바로, 그렇지. 위로 올려. 담요 괜찮아?
정리 정리. 랄라랄라 우리 이제 집으로 go go go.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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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괜찮아. 멈추지 말고. 어, 너 걸려도 괜찮아. 그렇지. 나이스. 그렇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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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이십 초 남았어. 힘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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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내.
짐짐펀 친구들, 피터팬과 함께 신나는 모험 떠나요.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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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엄마 아빠 어릴 적에 꿈꾸었던 나와도 함께하는 멋진 친구 피터팬.
어, 됐어. 빨리, 빨리, 빨리. 십 초 남았어, 십 초. 십 초! Nice, nice, nice.
우리 같이 떠나볼까 신나는 모험.
남녀 좋아. 남녀 두 번 더 하자.
함께 가자 그곳으로 네버랜드.
그렇지.
지구 피터팬을 괴롭히는 후크 선장도
그만. 오케이, 이번에 한 번 더 빠르게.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할 수 있지?
배에 올라 달을 드니 나도 잠깐 해적 느낌.
어? 편하게. 힘들어? 파이팅!
초록옷에 모자 쓰고 나는야
간다. 이, 일, 고! 빨리!
팅커벨, 기다려!
오케이.
짐짐펀 친구들, 피터팬과 함께 날아가요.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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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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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피터팬처럼 목마른 아이로 남아줄래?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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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어, 어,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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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커서도 지금처럼 키워줄래?
십오 초 남았다.
내 어릴 적 동화 속의 주인공, 영원한 나의 친구 피터팬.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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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그렇지. 가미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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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그 선장 같은 사람 만나지 않았으면 팅커벨처럼 마음이 착한 예쁜 친구 만났으면
십 초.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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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가미야, 빨리, 빨리, 빨리. 삼, 이, 일, 렛. 야, 지금 마지막 뒤로. 뒤로, 뒤로.
영원히 늙지 않는 나는야 멋진 피터팬.
자, 그렇지. 남이야, 그렇지. 할 수 있지? 천천히 뛰면 돼. 충분히 지그시 손으로.
내 기억 속에 영원히 좋은 친구로 남아줘.
다시. 사, 일, 삼, 이, 일, 고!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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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들면 일 단 뛰고 또 이 단 뛰고, 힘들면 일 단 뛰고 이 단 뛰고.
젖소야, 고마워.
그렇지. 좋았어. 이 단 되면 일 단 다섯 개.
엄마 닮아 하얀 건, 아빠 닮아 까만 거니 얼룩덜룩 젖소야 너무너무 귀여워.
어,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자, 자, 이 단 시작. 어, 어, 좋아. 너무 뛰지 말고. 다시 마지막에, 마지막. 마지막, 마지막, 마지막. 어, 괜찮아, 괜찮아. 십 초.
너무 귀여워.
이 초 남았어. 좋아, 좋아, 좋아.
무얼 무얼 좋아하 뭘 좋아 싱싱한 굴을 줄까?
어, 일 단, 이 단, 이거 일 단. 그렇지, 일 단, 일 단, 일 단, 일 단, 일 단. 힘들면 일 단, 힘들면 일 단.
내가 제일 좋아하는 과일을 줄까?
힘들면 일 단. 어이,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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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오 초. 세 개씩만 더 하자, 세 개.
많이 먹고 건강하게 내게 우유를 줄래.
하나, 둘, 셋, 그만.
주스보다 맛있고 과자보다 고소해.
자, 지금 약간 아파.
예! 하루 한 잔 꿀꺽꿀꺽 우유 우유 맛있어.
그만 시작.
목마를 때 배고플 때 우유가 좋아.
자, 이제 워밍업 해보자.
우유 최고. 키가 쑥쑥 몸이 튼튼 우유 우유 최고야.
자, 스파이더맨 열 개. 어떻게 하는지 알지? 아빠가 보여줄게. 스파이더맨 열 개. 다리 벌리고, 손을 발 옆에, 왼쪽 하나, 둘, 다리 내리면서 바닥에 닿을 만큼 하나, 둘, 바꾸고, 하나, 둘, 바꾸고, 하나, 둘, 그렇지.
하얀 우유 내게 줘서 젖소야 고마워. 엄마 닮아 하얀 거니 아빠 닮아 까만 거니 얼룩덜룩 젖소야 너무너무 귀여워.
열 번 시작. 그렇지. 둘, 좋았어. 발 다 앞에. 그렇지. 천천히, 천천히.
너무 귀여워.
빨리 할 필요 없어요.
무얼 무얼 좋아하 뭘 좋아 싱싱한 꿀을 줄까?
천천히. 아, 골반이 숙여야 돼, 골반이. 그렇지. 골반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당겨.
내가 제일 좋아하는 과일을 줄까?
그렇지. 당겨, 그렇지, 당겨. 그렇지. 좋았어. 둘, 좋았어.
많이 먹고 건강하게 내게
열 개씩.
됐어? 이번에 홉스쿼트.
줄래. 주스보다 맛있고 과자보다 고소해.
자, 잘 봐. 하나, 둘, 셋.
예!
앞에 있으면 안 돼.
하루 한 잔 꿀떡꿀떡 우유 우유 맛있어.
만세하고, 하나, 허리 숙이고, 하나, 둘, 앉아서, 만세하고, 둘, 다섯 개만 준비, 시작!
목마를 때 배고플 때 우유가 좋아. 최고. 키가 쑥쑥 몸이 튼튼 우유 우유 최고야.
그렇지. 당겨오고, 앉아서, 그렇지, 당겨라. 처음으로, 하나, 다리 발 좀 뻗고.
하얀 우유 내게 줘서 젖소야 고마워.
어, 발 뻗고. 그렇지. 나중에 아니, 스쿼트 맞는 것 같은데.
젖소야 고마워.
스쿼트 해야지, 스쿼트. 그렇지. 앉아서, 그렇지. 세게 두 개 더. 세게 발 뻗고.
짐짐펀 친구들, 톡탁톡탁 탁구를 쳐볼까요?
발 뻗어서, 앉아서, 더, 그렇지. 좋았어. 두 개 더.
톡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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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트 건너 마주보고 핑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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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함께 탁구 어때요?
발 꽉, 발 펴고, 아니, 다리, 다리 벌리고 앉아야지. 발 계속 엎드리고, 다리 뻗고, 다리 땡기고, 다리 당겨. 앉아. 앉아. 더 좋아서, 그렇지.
신나는 운동 탁구가 좋아.
한 개만 더. 오케이.
예!
앉아.
재밌는 운동 탁구가 정말 좋아.
그다음, 이번에는 패싱 박스 여기 와서, 어, 뭐야.
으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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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금만 팔을 뻗어 다다 다다 다다다다 한 발만 더 움직여.
띵띵띵띵. 아, 이거 아니다. 어. 배 들고, 배 들고,
신나는 운동 탁구가 좋아.
하나, 둘, 살짝 굽혔다가, 둘, 둘, 살짝 굽혔다가, 셋, 뭐냐, 둘, 앞에 두고, 다리 살짝 굽혔다가, 아니, 아니, 굽혀라, 둘, 둘, 살짝, 턴, 그렇지, 다섯 개, 그렇지, 무릎 살짝 굽혔다가, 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재밌는 운동 탁구가 정말 좋아. 너무 멀리 튀지 말고 테이블 위에서 핑퐁. 네트 위를 살짝 넘어 테이블 위를 핑퐁. 찜찜펀 친구 찜찜펀 친구 같이 해봐요.
그렇지,
예! 톡탁톡톡탁 신나는 탁구가 좋아.
그렇지. 다섯 개만 다섯 개, 다섯 개. 다시 좀 내려놓고요.
여덟 개.
어이구, 많이 했네. 다시 이번에는 스파이더
열 개.
짐짐펀 친구들, 드르륵 창문 열고 대청소 시작!
해야지. 아까는 손부터 내렸지? 이번에 팔꿈치 들고, 하나, 둘, 바꿔서 팔꿈치 들고, 하나, 둘, 여덟 번.
탈탈 툴툴 이불을 털어보자. 먼지 툭툭 윙윙 띠띠 로봇 청소기 혼자서도 잘하네.
시작.
네모 네모 끝을 맞춰 이불 개요.
오케이.
와, 재밌다.
그렇지. 골반 당기고, 쭉쭉 좋아.
차곡차곡 장롱 속에 하나하나 넣고서 뜨르륵 쏴.
좋았어.
식기세척기 소리 책꽂이에 책처럼 차례차례 그릇들 깨끗한 우리 집 청소 끝.
오케이. 여섯.
짐짐펀 친구들 정말 잘했어요.
하나 더 보지 말고, 됐어. 이번에 살짝 한 번 더.
최고예요.
오케이, 잘 봐. 하나, 둘, 감고, 만세 천천히 해야 돼, 천천히.
탈탈 툴툴 이불을 털어보자.
하나, 알았지?
먼지 툭툭 윙윙 로봇 청소기 혼자서도 잘하네.
천천, 아빠 그거 없다고 준비. 준비.
네모 네모 끝을 맞춰 이불 개요.
하나,
와, 재밌다.
둘, 셋, 엉덩이 내려.
차곡차곡 창문 속에 바나나 넣고서 따르륵 따르륵 쏴.
연습하고, 하나, 오케이. 허리 숙이고, 하나, 둘, 엉덩이 내려.
식기세척기 소리 책꽂이의 책처럼 차례차례 그릇들.
만세, 둘, 허리 숙이고, 다리 뻗고, 다리 숙이고,
깨끗한 우리 집 청소 끝. 짐짐펀 친구들 정말 잘했어요.
짐짐펀 친구들 최고예요.
엉덩이 내려. 만세, 셋, 두 개 남았다.
짐짐펀 친구들, 지금부터 서커스가 시작됩니다.
그렇지. 앉아. 만세, up. 마지막 한 개, 허리 숙이고, 발 숙이고, 엉덩이 내려.
빙글빙글 도는데 떨어지지 않아요.
그 아까 했던 거.
우! 위태 위태 위험한데 조심해요 삐에로.
아니야, 잘 봐야 돼.
조심해요 삐에로.
이렇게 들었다가, 위로, 하나, 둘, 안 오른발.
우와 우와 놀라워요. 서커스 재밌어. 아뜨 아뜨 뜨거워도 겁내지 않고 통과.
살짝만. 하나,
요리조리 사라졌다 나타나네 신기해.
둘, 셋, 오케이.
우와 우와 놀라워요.
푸시 프레스. 다섯 개.
서커스 재밌어.
준비.
재밌다. 돌고 도는 접시와 흔들흔들 외줄타기 흔들흔들 외줄타기 활활 타는 훌라후프 신기한 마술쇼 마술쇼.
Go! 하나, 앞에 보고, 둘, 팔 뻗어, 셋, 그렇지. 넷, 좋았어.
우와 우와 놀라워요.
자, 그, 내려놓고.
서커스 재밌어. 한 번 더. 우와 우와 놀라워요.
준비됐지? 뒤로 가실 거야?
서커스 재밌어.
뒤로 나가볼게. 기다려.
소리가 안 나. 아니야, 나는데? 소리가 안 나. 아니야, 나는데? 흔들흔들 흔들면은 찾을 수가 있어요. 톡톡 두드려 톡톡톡 소리를 만들어. 예! 맑은 소리, 고운 소리, 내가 만든 악기 소리.
자, 예. 뭐 무슨 얘기야?
딸랑딸랑해 딸랑딸랑 딸랑딸랑해 딸랑딸랑.
알았어.
고양이가 움직이면 고양이 목 방울 소리. 조심히 멈춰 조심조심 소리 안 나게 조심조심 신나게 놀다 보니 수업 마치는 종소리.
자, 오늘 할 운동 아빠 설명해 줄게. 셋업 그리고 and facing burpee. 힘들어? 자, 셋업 위로 손 알지?
짐짐펀 친구들 다 함께 충성 충성.
스쿼트, 이렇게 하면서
유격 유격
유격 유격
턴!
잘할 수 있습니까?
그리고 다운,
유격 유격 겁내지
유격 유격
턴, 팔꿈치
않습니다. 유격 유격
유격 유격.
그대로 이십 개.
목소리 크게 합니다. 추방의 함성 발사!
하나, 둘, 점프.
드르륵 탱크 타고 씩씩하게 전진할 거야.
하나, 둘,
야! 야!
우리는 용맹한 찜찜펀사단.
요거 세 번. 안 놓고 육십 개, 육십 개. 삼십 개. 그렇지.
어서 커서 씩씩한 군인이 될 테야.
여기 두고, 조금 더 뒤로. 이렇게. 정말로,
용감하고 씩씩한 찜찜펀 군대놀이.
아니, 오른쪽으로. 여기서 완전 무. 그러니까. 알았지? 됐지?
짐짐펀 친구들 준비됐습니까?
자, 삼십 개 열 개만 하자. 자, 들고.
유격 유격 잘할 수 있습니까? 유격 유격 겁내지 않습니다.
스쿼트 다섯 개 딱 완포. 하나, 아니고.
유격 유격 목소리 크게 합니다.
자, 들고. 아까처럼 들고, 그렇지, 옆으로 들고.
전방의 함성 발사!
삼십, 이십. 사십육. 그렇지? 하나, 자, 그냥.
스르륵 탱크 타고 씩씩하게 전진할 거야.
둘, 다섯 개만. 준비, 앞에 보고. 다섯 개 딱. 발 벌리고, 오케이.
우리는 용맹한 찜찜펀사단.
다섯 개. 딱, 네 개, 두 개. Down.
어서 커서 씩씩한 군인이 될 테야.
Up. 그렇지. 하나, 둘. 완전 가운데 셋.
용감하고 씩씩한 찜찜펀 군대놀이.
둘, 넷, 여섯. 오케이. 다섯. 오케이. 내려놓고. 자, 너무 무거워? 어? 아니야? 자, 버피 세 개. 하나, 둘, 셋. 준비. 앞에 보고. 시작. 점프. 그렇지. 천천히, 천천히. 연습이니까. 그렇지. 점프. 됐어, 세 개 됐어. 자, 이번에 그럼 thrust 요거 들고 하자. 할 줄 알지? 이렇게 올리고. 준비. 시작. 만세. 안고. 되게 발도 더 올리고. 유라 발 좀 더 벌리고. 오케이. 다섯 개씩. 오케이. 내려갈 때 어깨 올리고. 어깨 올리고. 팔꿈치를 들고. Down. Up. 그렇지. 내려놓고. 완전 내려놓고. 버피. 세 개. Go. 그렇지. 그렇지. 빨리 할 필요 없어. 천천히. 오케이. 방금 했던 거 한 번 더 해볼 거야. 아빠 안 알려주고. 스쿼트 할 때는 먼저 여기 두자. 스쿼트 할 때는 봐봐. 중요한 건 팔꿈치 어깨 올리고 아래 어깨 올리고 팔꿈치 높이 들어야 돼. 수평. 바닥이랑 수평. 오케이. 그렇지. 자, 앉아. 허리 숙이면 안 돼, 이렇게. 응, 아빠 봐. 무릎 벌리면서 쭉.
스쿼트. 쭉. Thruster. 옆에서 봐. 가슴이 내려가면 안 돼. 오케이? 엉덩이 이렇게 빠지면 안 돼. 허리 힘주고, 가슴 힘주고, 엉덩이 힘주고, 엉덩이 뒤로 쭉 빼면서 쭉 스쿼트, 쭉 펀치. 팔꿈치 어떻게? 높이. 쭉 스쿼트, 쭉 펀치. 오케이? 해보자. 준비. 앞에 보고. 그렇지. 앞에 보고 스쿼트 다섯 개. 남자 발 좀 더 벌리고. 오케이. 발 조금 더 벌리고. 됐어. 시작. 다섯 개. 조금 덜 안고. Good. 됐어. 스쿼트였는데? <laughs> 스쿼트였는데? Thruster였네? 자, 버피. 세 개. 남자 너무 가까이서 하는 거 얼굴 부딪힌다. 그렇지. 그렇지. 빨리 하지마. 천천히 해야 돼. 오케이, 됐어. 자, 다시. 이번에는 스쿼트 해보자, 스쿼트. 스쿼트 어떻게? 다섯 개만. 팔꿈치, 팔꿈치, 팔꿈치 들고. 팔꿈치 들고. <clears throat> 오케이, 더. 유지. 오케이, 남준아, good. Down. Up. 팔꿈치 앞으로 들어. Down. Up. 그렇지. 아니, 그냥, 그냥. Down. Up. 됐어. 두 개 더. Down. Up. 그렇지. Down. Down인데? 내려놓고. 버피 세 개만 더. 준비. 시작. 천천히. 빨리 하지 말고 천천히. 오케이. 점. 힘들면 어떻게? 걸어가도 괜찮아. 어. Good. Nice. 오케이. 됐어. 물 마시고. 자, 이제 워밍업 끝이고, 지금부터 이제 운동을 해볼 거다. 알았지? 잘 들어야 돼. 오늘 운동의 목표는 빠르게 하는 게 아니야. 대야. 운동 목표는 빠르게 하는 게 아니야. 누가 더 먼저 끝내라가 아니야. 끝날 때까지 한 번도 쉬지 않고 가는 거지. 처음에 힘이 있다고 빠르게 하면 나중에 힘들어서 못해. 그래서 너무 이렇게 막 천천히 하면 안 되겠지? 그러니까 적당한 스피드로 끝까지 완료하는 거. 아빠 생각에는 십이 분쯤 걸릴 것 같아. 그러니까 십이 분 동안 멈추지 않고 꾸준히 움직이는 거. 오케이? 벌써 힘들어? 할 수 있어. 파이팅. 파이팅. 준비됐어?
Thruster
들었어?
이십 개, 버피 이십 개, thruster 이십 개, 버피 이십 개, thruster 이십 개, 버피 이십 개. 피니시. 알았지? 앞에 보고 파이팅 한번 하자. 준비. 하나, 둘, 셋, 파이팅! <laughs> 준비. 음악 틀어줄까? 알았어. 음악 틀어줄게. 야, 이거 꺼졌네. 잠깐만 기다려. 내려놓고 쉬고 있어. 힘드니까.
나 이게 더 좋아.
어?
어? 아니, 힘들지.
누가 누가 먼저 끝내는 아니다. 준비. 준비됐어? 레디?
짐짐펀 친구들 다 함께 줄놀이 해봐요.
남자 다리 더 올리고. Go!
키 작은 해바라기 커져라 쑥 쭉쭉.
발, 팔 펴야지. 팔. 그렇지. 남자 팔 터치. 넷. 천천히. 넷.
키가 작아 해를 볼 수 없어서 슬퍼.
이십 개 벌려. 오케이.
커져라 쭉.
반대 보고, 남자 좀 덜 앉아야지.
목이 짧은 기린아 늘어나라 쑥 쭉쭉.
오케이? 발 벌리고. 오케이. 그렇지. 남자 팔 펀치. 그렇지.
목이 짧아 높은 곳에 나뭇잎을 못 먹어.
펀치. 팔 펴고. 팔 들고 내려갈 때. 남기 내려갈 때 팔 들고.
커져라 쭉.
그렇지. 내려갈 때 들고. 그렇지.
많이 많이 늘어나면 더 멀리 날아가는 새총아 새총 타고 하늘을 날아보아요.
펀치. 팔 더 머리 뒤로. 더 뒤로. 그렇지. 이십 개. 어.
저 멀리 구름 위로.
자. 좋았어.
쭉쭉 커져라 쭉.
둘.
키 작은 해바라기 커져라 쑥 쭉쭉.
둘. 남는 힘들어도 자세 정확하게. 천천히 자세 정확하게. 그렇지.
키가 작아 해를 볼 수 없어서 슬퍼.
어, 무릎 부딪히지 조심. 헤이, 좋았어. 남녀, 남자 발끝.
커져라 쭉.
아니야, 쭉, 쭉.
목이 짧은 기린아 늘어나라 쑥 쭉쭉.
그렇지. 포워드. 이렇게 하면 안 돼. 포워드. 그렇지, 점프. 발 점프. 그렇지.
목이 짧아 높은 곳에 나뭇잎을 못 먹어.
나이스. 발 점프. 그렇지.
커져라 쭉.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많이 많이 늘어나면 더 멀리 날아가는 새총아 새총 타고 하늘을 날아보아요.
빠르면 끝까지 못 간다. 천천히. 남자 발 점프. 조금 걸어가도 괜찮아. 그렇지. 남자 걸어가도 괜찮아.
저 멀리 구름 위로.
자, 발을 점프하면서 가보자. 엎드려서 발 점프하면서. 그렇지. 나이스. 응. 그렇지. 남편 몇 개? 열여섯 개. 괜찮아, 괜찮아.
짐짐펀 친구들 정원을 가꿔봐요.
안 멈추고 하는 게 중요한 거야, 오늘은. 빠르게 아니고 힘들게 아니고 멈추지 않고 천천히 꾸준하게.
차례차례 하나둘씩 자리에 쏙 울타리 만들어서 예쁜 꽃을 키워요.
오케이. 응. 남녀가 힘들면 한 발씩 내려도 괜찮아. 한 발씩 내려도 괜찮아, 힘들면.
햇볕 보고 나뭇잎이 잘 자라게 떨어진 나뭇잎을 주워요.
그렇지. 나이스. 올라올 때도 힘들면 한 발씩 당겨도 괜찮아. 힘들면.
키가 달라 들쭉날쭉 못나니 키 맞춰 잔디 깎아 좋아 좋아 깔끔해.
좀 힘들면 한 발씩 당겨도 괜찮아. 오케이. 나이스. 어.
짐짐펀 친구들과 예쁜 정원 만들어 룰루랄라 히야호.
반대. 둘. 딱. 그렇지. 발 조금 더 벌리고. 오케이.
나인. 팔 들고.
예쁘게 잘 자라렴.
그렇지. 팔 펴고. 남자 조금 덜 앉아요.
차례차례 하나 둘씩 자리에서 울타리 만들어서 예쁜 꽃을 키워요.
오케이. 발 조금 더 올리고. 아니야. 발 끝을, 그렇지. 네.
햇볕 보고 나뭇잎이 잘 자라게 떨어진 나뭇잎을 주워요.
그렇지. 앞에 보고. 발 쭉 뻗어요. 나인. 다시 더 뒤로. 그렇지. 벌써 한 번 했어. 이제 두 번째잖아.
키가 달라 들쭉날쭉 못나니 키 맞춰 잔디 깎아 좋아 좋아 깔끔해.
더 앞으로. 그렇지. 팔 펴고. 팔꿈치. 팔꿈치. 나인.
짐짐판 친구들과 예쁜 정원 만들어 룰루랄라 히야호.
아니야, 팔꿈치. 그렇지. 나인. 그렇지. 멈추지 않고 잘하고 있어.
짐짐펀 친구들 수고했어요.
어, 야, 이 분밖에 안 지났어. 이 삼 분밖에, 삼 분밖에 안 지났어. 십 분 안에 끝나겠다.
짐짐펀 친구들 다 함께 봄 소풍 갈까요?
Nine.
오늘 하루 짐짐펀 신나는 소풍 우리 같이 소풍 가자.
Good. 누가 힘들면 한 발씩.
Go go go!
괜찮아. 선생님이 힘들면 한 발씩.
밀어주고 당겨줘 열심히 올라.
그렇지. 힘들면 한 발씩.
다 왔다!
괜찮아.
하늘도 푸르구나.
무릎 꿇 대신 무릎 꿇지 말고 한 발씩. 그렇지. 한 발씩 당겨.
술래잡기 보물찾기 맛있는 도시락.
괜찮아. 그렇지. 그렇지. Nice.
우와!
Good.
매일매일 기다려져 소풍이 제일 좋아.
이 엎드릴 때 발 들지 말고. 그렇지. 발 붙이고, 발 당겨.
오늘 하루 짐짐펀 신나는 소풍 우리 같이 소풍 가자.
그렇지.
Go go go! 밀어주고 당겨줘 열심히 올라.
넘어와야지, 옆으로.
우와, 다 왔다!
<laughs> 넘어와야지.
하늘도 푸르구나.
어, 남자 좋아.
술래잡기 보물찾기 맛있는 도시락.
남자 눈 두드리 두고. 나인.
우와! 매일매일 기다려져 소풍이 제일 좋아.
어, 남자 잘하고 있어. Good.
예! 함께했던 그 자리는 깨끗이 정리해.
Nine.
정리 정리.
사 분 지났어, 사 분. 천천히 괜찮아.
랄라랄라 우리 이제 집으로 go go go.
목표 십 분. 그래도 십 분 안에 조금 더 천천히. 오, 천천히. 계속 움직이면 돼. 잘하고 있어. 손 잘 세고.
짐짐펀 친구들, 피터팬과 함께 신나는 모험 떠나요.
Nine.
엄마 아빠 어릴 적에 꿈꾸었던 나와도 함께하는 멋진 친구 피터팬.
Good. 다 했어?
우리 같이 떠나볼까 신나는 모험.
발. 그렇지. 뒤꿈치 좀 벌리고.
함께 가자 그곳으로 네버랜드.
됐어. 뒤꿈치 많이 벌어졌다.
친구 피터팬을 괴롭히는 후크 선장도 있네.
조금 먹었어. 됐어. 팔 뒤로 쭉. 그렇지.
<laughs> 배에 올라타를 드니 나도 잠깐 해장 느낌.
더 앉아야 스톱. 그렇지. 팔 쭉 뻗어. 세게 팡. 그렇지. 팡. 나이스.
초록옷은 모자 쓰고 나는야 멋진 피터팬.
오케이, 나왔어. 천천히 빨리 하지 마. 천천히. 멈추지 않고 천천히. 오케이, 더 앉아. 발 너무 많이 벌어졌어. 스톱.
피터팬.
앞으로 좀 보고. 그렇지.
어디 어디
왜 이래? 아니, 계속 이래.
팅커벨 기다려.
맞아, 천천히. 어, 그렇지.
짐짐펀 친구들, 피터팬과 함께 날아가요.
언니 좀 덜 앉아. 너 맞아. 좀 덜 앉아. 힘 주고. 그렇지. 힘 주고 둘.
피터팬처럼 꿈 많은 아이로 남아줄래?
아, 그래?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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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커서도 지금처럼 멋진 꿈을 꿔줄래?
스물아홉 개나 했다고?
내 어릴 적 동화 속의 주인공, 영원한 나의 친구 피터팬.
아빠 십 삼십 개 했는데. 마지막이야! 마지막이지? 야, 이러다가 칠 분 안에 끝나겠다.
그 선장 같은 사람 만나지 않았으면, 팅커벨처럼 맘이 착한 예쁜 친구 만났으면,
넌 엄청 빨리 안 해? 나중에 동영상 계속 아빠 세본다. 나이스! 그렇지. 다 돼간다, 다 돼간다.
영원히 늙지 않는 나는야 멋진 피터팬.
나는 피터팬.
내 기억 속에 영원히 좋은 친구로 남아줘.
천천히, 천천히. 누나 빨라, 천천히. 그렇지. 한 발씩, 한 발씩. 그렇지. 팔 끝까지 하나, 둘, 셋. 엎드리고, 팔 펴고, 하나, 둘, 일어서고. 그렇지. 엎드리고, 하나, 둘, 그렇지. 팔 펴고, 하나, 둘, 오케이. 케이오.
젖소야 고마워.
빨리 할 것 같은데?
엄마 닮아 하얀 거니, 아빠 닮아 까만 거니, 얼룩덜룩 젖소야 너무너무 귀여워.
육 분 십이 초. 나도 다 했다. 끝.
너무 귀여워. 무얼 무얼 좋아하니? 뭘 좋아하니? 싱싱한 꿀을 줄까?
남기가 있지?
내가 제일 좋아하는 과일을 줄까?
그렇지. 끝까지 할 수 있다. 두 개 남았다. 파이팅, 파이팅!
많이 먹고 건강하게 내게 우유를 줄래?
그렇지. 한 개. 네, 육 분 사십이 초.
주스보다 맛있고 과자보다 고소해.
육 분 사십이 초. 잘했어.
예!
자, 파이팅 한번 하자. 자, 잘했어.
꿀떡꿀떡 우유 우유 맛있어. 목마를 때, 배고플 때 우유가 좋아.
힘들었어? 힘들었어? 어, 몇 번째 힘들었는데.
우유 최고.
자, 하나, 둘, 셋. 파이팅! 박수! 에헤이. 잘했어.
네가 세상에 태어난 날 난 너무 좋아 눈물이. 네가 부린 잠투정에 나도 같이 스르르. 네가 혼자 세상에 두 발짝을 내딛던 날, 아빠는 너무 기뻐서 다리에 힘이 풀렸었지. 건강하게만 자라다오, 씩씩하게만 자라다오. 아빠 마음 간절히 담아 이 노래로 대신해. 지켜줄게 힘이 될게 내 어깨에 기대렴. 사랑해 사랑해 정말 정말 사랑해.
아빠!
너의 작은 움직임, 너의 숨결 하나하나가 아빠가 사는 의미고 내겐 힘이 되는 걸. 네가 외친 그 소리 내 귀엔 아빠로 들려.
아빠!
내 얼굴에 뽀뽀 세례.
싫어, 싫어! <laughs>
미안해. 건강하게만 자라다오, 씩씩하게만 자라다오. 아빠 마음 간절히 담아 이 노래로 대신해. 지켜줄게 힘이 될게 내 어깨에 기대렴. 사랑해 사랑해 정말 정말 사랑해.
쭉쭉쭉.
아빠가 우리 아기 너무너무 사랑해. 사랑해.